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이제 요나서입니다. 구약성경 요나서 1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7절까지 말씀입니다. 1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히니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하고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바다가 점점 흉흉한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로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 흉흉함으로 능히 못한지라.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하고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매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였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아멘. 학교에서 학생들을 대하다 보면 성장기에 이른 학생들의 이상한 행동이 발현되는 것을 종종 목격하게 됩니다. 일명 사춘기죠. 그때는 부모님도 당황스럽고 또 자신도 당황스럽고 함께하는 선생님도 어찌할 바를 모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사춘기의 가장 큰 특성을 우리는 흔히 반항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반항의 방향을 어떻게 잘 돌릴 것인가, 바꿔놓을 것인가 하는 것이 제일 큰 사춘기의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 할 때도 종종은 아니지만 반항의 시기를 겪을 때가 있는 것을 우리는 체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신앙의 반항은 하나님에 대해서 소극적으로는 약간의 불순종을 하기도 하고 적극적으로는 하나님과 충돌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럼 우리는 오늘부터 며칠간 요나서를 묵상할 것입니다. 요나서는 특이하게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께 반항하는 사춘기적인 특성을 우리에게 보여줘서 매우 흥미롭기도 하고, 또 이 스토리는 모든 어린 세대나 또 어른 세대나 할 것 없이 재미있게 들려지는 교훈이 깊은 이야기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1절, 2절, 3절을 보면 그것이 극명하게 드러나죠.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니라. 그 말씀을 하나님께 받고 또 사명을 받는 걸 보면 그는 선지자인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는 어떤 일을 해야 할 것을 알기도 합니다. 그가 나중에 스스로 자기를 고백하기도 합니다. 자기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고백하는 걸 보면 한시도 선지자인 것을 잊은 적은 없습니다. 그것을 싫어해서 도망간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어떤 일인지 그는 반항의 모습을 보이고 있죠. 3절 보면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고 동편 쪽에 위치합니다.
그러나 다시스는 해안지대 쪽이고 오히려 다른 쪽입니다. 반대 방향입니다. 욥바는 한 군데 그쪽으로 가서 멀리 도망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명하게 정반대의 길을 가려는 것이죠. 매우 의도적이고 분명한 저항을 표현합니다. 일종의 데모 같기도 하고 어떤 제목 다른 걸 보니까 요나의 객기다, 객기를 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 이런 모습을 보였을까요? 좀 더 그의 배경을 보여주는 장면이 조금 나오는데 열왕기 하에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요나는 여로보암 2세 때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여로보암 2세 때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 그 당시 북이스라엘은 상당히 세가 컸고 그래서 사람들은 솔로몬이나 다윗 시대의 영광을 재현하리만큼 강대한 나라가 되지 않았는가 하는 번영을 누리는 그 시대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때 큰 역할을 한 사람이 바로 요나입니다. 요나서 열왕기상 14장 25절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그가 어떤 예언을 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예언을 했지만 이 요나는 아마 긍정적인 예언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서 치면 하나님이 도우셔서 분명하게 결과가 있을 것이요 하고 여로보암 2세에게 조언을 한 것 같습니다. 그 뒤에 말씀 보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히맛 어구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상당히 넓은 영토를 회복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 굉장한 민족애가 강했고 또 민족주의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하나님께서 종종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고 훗날에는 이내 이스라엘을 멸망케 한 앗수르의 도심에 가서 그들의 잘못된 언행을, 행악을 회개하는 경고를 하라 하니 그에게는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 근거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자기가 자기만 좋으라고 그렇게 결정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기 생각을 우선시해서 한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럼 분명하게 민족을 사랑하는 민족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민족을 사랑하는 것은 독점적이어야 한다는 그 생각에 더욱 집착한 듯한 모습을 여러 가지 배경을 보면, 상황을 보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다시 말하면 자기가 사랑하는 민족, 그 민족 애보다 하나님의 애가 다른 곳으로 향하게 되었을 때 굉장한 배신감을 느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종종 하나님의 관심을 나와 내 공동체에 국한시켜서 제한시키게 되면 이것이 때로 하나님 뜻보다 더 크게 될 경우가 있고, 그 결과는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생기고 신뢰에 금이 가고 이내 하나님을 멀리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자기들만이 올바르고 선하고 잘 살아야 한다는 선민의식이 강했던 이 민족, 그들의 주체는 물론 하나님이었죠. 하나님이 자기들만을 사랑하고 돌봐야 할 텐데 다른 곳을 향해서 그 사랑이 분산되고 관심이 갖는 것에 대해서 못마땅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민족이 더군다나 자기를 종종, 이 이스라엘 민족을 종종 괴롭히는 것에 있어서 매우 못마땅하고 또 민족적인 반항의 어떤 생각을 이 요나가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광기는 결국 관계를 파괴하게 됩니다. 집단 이기주의는 어떤 개인 이기주의보다 더 크게 나타나는데, 요나가 보여주는 것은 전체 민족이 갖고 있었던 생각의 한 단편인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자기들만이 하나님의 사랑을 독점해야 되고 하나님의 관심이 자기들을 향해야만 한다고 믿었습니다. 종종 우리도 이런 모습에 빠질 경우가 있죠. 요나처럼 이 주님 나라의 복음이 우리, 나, 우리 가족, 우리 교회, 우리 나라, 우리 민족으로만 제한시키고 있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사랑보다 훨씬 크다는 것이죠. 우리 가족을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우리 가족을 사랑하는 것이 더 큽니다. 우리 교회를 사랑하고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더 크게 사랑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니느웨 성에는 큰 성이다, 거기에는 많은 민족이 있다는 것을 수차례 강조합니다. 큰 규모만큼이나 하나님이 그들에 대해서도 크게 사랑한다는 그 사랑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사명을 잃고 불순종의 결과로 하나님을 떠난 요나, 어떤 결과를 가지고 있습니까? 하염없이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3절 보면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영어 표현으로도 내려갔다 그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또 5절 보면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또 영어 표현에서도 밑에 가서 누웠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고요. 누워 깊이 잠이 드니라.
하나님을 피해 가는 길은 스스로 선택해서 갔지만 결국은 성경에서 말해주는 바는 그 인생은 내리막길 인생이었다고 말을 합니다. 17절 보면 그의 종착점, 그가 어디까지 내려갔는가를 보여주고 있죠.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느니라. 결국 그가 정착한 곳은 물고기 뱃속이었습니다. 사명을 버리고 자기 나름의 사명을 더 중요시한 요나, 그가 결국 이룬 것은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가 요나처럼 살아가려고 할 때, 우리의 사명을 잃고 내 뜻을 더 크게 생각할 때 이런 모습 결과는 스스로 높아지려 하지만 결국은 떨어지고 내려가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에 반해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불순종으로 내려간 요나와는 달리 오히려 순종함으로 적극적이고 자발적으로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님을 종종 떠올리게 되죠. 빌립보서에서는 예수님이 어떻게 내려오셨는가를 보여줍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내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쓴맛까지 보는 그 자리에 이르게 되었죠. 그 사도신경을 우리는 외울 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일어나셨다 하는데, 영어 성경에 보면, 영어 번역을 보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다음에 그는 음부에 내려가사, 이것을 담고 있습니다. 다른 표현으로 하면 지옥까지 내려가사, 지옥의 맛을 본 것이죠. 주님은 친히 순종함으로 겸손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내 생각을 하나님 생각보다 더 크게 여기고 나갈 때 그 인생은 한없이 낮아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요나서의 서두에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스로 순종하여 내려가신 예수님은 훗날 본인이 정말 보여줄 표적은 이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고 말씀합니다. 이 내려간 것이 스스로 내려갔지만 결국 이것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새롭게 하는 놀라운 결과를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님은 하지만 사명을 잃고 반항하는 또 방황하는 선지자를 내치지 않고 끝까지 인도하시는 사랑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요나가 가는 길은 형통한 듯 보이기도 했습니다. 마침 배가 준비하기도 했었고 또 누울 곳이 있었고 자기가 편하게 다 잊어버리고 쉬려고 했습니다.
인생의 모든 과정이 자기의 뜻대로 되는 것 같고 하지만 그렇게 아니 되는 경우가 종종 있죠. 하나님은 오히려 마침 배를 마련하시고 풍랑을 준비하시고 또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반항하는 인생을 돌이켜서 하나님 뜻을 이루시는 놀라운 모습을 요나의 초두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흔히 결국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우리는 섭리라고 말을 합니다. 이 섭리라는 것은 이끈다, 이끌 섭에다가 다스릴 리자를 쓰고 있는데, 이 섭자가 보면 그 귀자, 이 귀가 세 개가 들어가는 그런 특이한 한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끌어당겨서 다스려짐으로 순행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섭리죠. 자기가 안 되는 부분들을 하나님은 이런저런 걸 통해서 억지로라도 끌어가지고 순리에 순행케 하는 것, 이것을 섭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섭리로 반항하는 사람들 혹은 사명을 이룬 사람들을 이끌어 들이십니다. 그러므로 결국 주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즘 도심에서 비둘기가 환경오염의 주범으로 떠오르죠. 멀리 날르고 또 평화의 상징인 비둘기가 주변에 머물고 오염물을 많이 남기기 때문에 흔히 폄하시켜서 집둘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몸뚱이는 뚱뚱해지지만 결국 이득이 안 되는 평화의 상징이지만 민폐가 되는 모습으로 집둘기가 되었다 하고 비둘기를 폄하합니다. 재미있는 것은 요나의 뜻이 비둘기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요나라는 뜻이. 그가 평화의 사도가 되고 복음을 전해야 할 사람인데 불구하고 그는 인해 자기 복음을 자기 내에 가뒀습니다. 어찌 보면 요즘 폄하시키 말하는 집둘기처럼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 복음을 널리 퍼지게 하는 것을 막아서 주님과 충돌을 일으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의 모습도 혹은 비둘기처럼 평화의 사도로 평화의 일꾼으로 부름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복음의 일꾼이 우리만 제한시켜서 집둘기로 전락되어 세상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당하고 있지 않는가, 오늘 말씀을 보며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나서가 계속 전진하고 전개되는데 이런 모습을 보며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사명과 영광스러운 일을 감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내 버리고 물고기 뱃속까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떠올리며 다시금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생각하고 끝까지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마음을 품고 기도하며 나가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요나서를 보면서 요나와 같이 내가 사랑하고 내가 생각하는 것을 하나님보다 더 크게 생각하고 또 돌리려 하는 마음이 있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큰 뜻을 깨닫고 그 앞에 순종하며 나가는 자발적인 순종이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해주셔서 주님과 함께함에 큰 소망을 볼 수 있는 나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